마늘소 뭉티기, 마늘소 구이, 마늘소 불고기, 마늘소 원기탕.
닭발도 있고 목살도 있고.
꼭지까지 먹어봐야지.
문 걸어 잠궈 뱉어져 죽어! 자연과 역사가 흐르는 힐링 도시 의성 특집입니다.
의성하면 마늘 아니겠습니까?
예.
마늘을 먹고 사람이 되고 싶은
결국 사람으로 오신 게 아니네 오늘.
보실까요?
아니, 첫 번째 음식!
예, 한번.
의성 토종 마늘을 먹고 자란 마늘소 요리를 제대로 flex 하려고 합니다.
아, 진짜 찰지다.
어우, 부드러워.
예술이다. 아, 예술인데.
육즙 빵빵 터지면서 쫄깃쫄깃 너무 좋고 소도 소지만 마늘 좀 많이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마늘에 마늘 더 해서 내가 마늘 먹고 사람 되겠다.
의성은 마늘 먹어야죠.
사람 될라나 그럼? 사람 될라나 그럼?
저거 사람 될라나 이런 느낌으로 얘를 이길 수 있는 너밖에 없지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.
얘를 내가? 의성에서 맛볼 두 번째 음식은 의성 전통시장의 대표 먹거리 닭발이에요.
메뉴가 이 끝이에요.
타고 내려오면 되겠는데?
저희 뭐 이렇게 쭉 한번 쫙 주세요.
순서대로 가겠습니다.
네. 맛있게 약간 알싸하게 매운 느낌?
닭목살에 부드럽고 기름진 야들야들 참 맛있어.
이게 닭똥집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먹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.
마지막에 잔치국수까지.
아, 멋있지, 멋있지.
아, 가만.
이거는 두 개 붙어있는 거 하나지?
지금 한 마리를 드신 겁니다. 그 한 마리 닭은 발도 없이 어떻게 돌아다니라?
자기 다리가 없어서 울고 싶은데 좀 이따가 닭목도 먹을 거라 울 수가 없대.
아, 진짜 못 먹겠어, 이렇게 얘기하니까.
그 닭이.
거짓말 좀 하지 마. 뭘 못 먹겠어.